오우, 카메라 이거 습기 찼을 것 같아.
70도까지 올라갑니다. 굉장히 뜨겁죠.
오, 굉장히 뜨거운데.
네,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보이시죠? 지금 문을 열어놨는데도 너무 열기가 강해갖고,
현재 캠핑 제국 때문에 제가 가격을 낮춘 거고요.
그래서 이제 습기가 나와서. 네, 우리 집에 개인용 사우나가 하나 있다면 어떨까요? 네, 요즘 또 시대인 만큼 괜찮다 생각하시는 분도 많을 것 같은데, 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 경기도 여주에 있는 한 업체인데요. 여기 사장님이 저한테 연락을 주셨습니다. 좀 저렴하게 직접 만드는 개인용 사우나가 있다. 그래서 저한테 이메일을 주셔갖고 제가 왔습니다. 저희 캠핑 제국에서 많은 분들이 좀 오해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저희가 뭐 비용을 받고 광고를 해주는 거 아니냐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광고 비용을 받지 않습니다. 제가 다 촬영을 하는 거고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어떤 업체든 간에 정말 괜찮은 제품 있으시면은 저희 회사로 연락 주시면 제가 항상 달려갑니다. 농막도 있고 이제 캠핑카도 있는데, 이 사우나도 지난번에 한번 청주에 있는 회사 한번 소개해드렸죠. 근데 이 제품은 그 제품에 비해서 가격이 좀 반값입니다. 예, 직접 만드신 거고, 다만 이 회사는 아직 그런 사업체를 낸 회사는 아니에요. 그리고 사장님이 직접 만드신 건데 조만간 설립을 하실 거고, 또 그런 부분에 있어서 또 오해하실 수 있는데 판단은 직접 제품을 보시고 시청자 여러분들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자세한 내용을 한번 설명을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캠핑제국에 연락을 주셨죠?
예, 예.
예, 제가 서두에 설명드렸지만 아직 회사 설립이 제대로 안 된 상태라고 들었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네, 어떤 상태입니까?
아, 지금 제가 친구네 농막을 하나 지면서 같이 이제 사우나를 지어주면서 이거를 사업화를 한번 해보자라는 생각에 샘플을 제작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샘플 제작한 거에 대한 반응들이 워낙 좋아서 그러면 본격적으로 사업화를 하기 위한 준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중에 이제 회사 설립을 들어갈 예정이 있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이 사우나 사진을 저한테 보내셨어요.
네네.
소개하고 싶다.
네네.
자, 농막은 또 추후에 또 소개하고요.
네네.
먼저 이 사우나를 만드셨는데 이게 왜 만들게 되신 겁니까, 이거?
아, 지금 이게 제가 요즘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문제가 국가적으로 많은데 바이러스의 특성을 살펴보니까 온도 70도 이상에 습도 80도 이상이면 바이러스가 10분 이상 살지 못한다는 연구 결과를 이제 많은 곳에서 봤습니다. 그래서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온도가 70도까지 올라가고 그다음에 내부 습도 조절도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80% 이상 충분히 유지가 되니까 집에, 그러니까 요즘은 이제 사우나 좋아하시는 분들이 사우나장 가기 꺼려 하시니까, 보통 사우나장은 탈의실이나 이런 데서 많이 이제 전염이 되니까, 그래서 집에 하나씩 갖춰 놓으면 언제든지 사우나를 할 수 있다는 생각에 사우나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렇죠. 네. 자, 먼저 가격을 좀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예, 예.
이게 가격이 얼마입니까?
예, 지금 여기에 부가세 포함해서 550만 원입니다.
550만 원.
네.
네. 제가 자세히 설명을 좀 들어볼 건데, 자, 소비자 여러분들이 판단을 직접 하시기 바랍니다. 이 회사에 대해서 저는 이제 소개를 정확히 해드릴 거고, 이제 이게 제품이 좋다 나쁘다, 그 가격이 비싸다 나쁘다 싸다의 평가는 직접 소비자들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예.
여기 보시면 먼저 이제 외형부터 좀 보고 들어갈게요.
네네.
이게 크기가 작습니다. 크진 않아요.
네.
이게 몇 평 정도죠, 사우나가?
요게 2.4m에 2m니까 1.3평 정도?
1.3평.
예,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사우나 같은 경우는 이제 온도 유지가 중요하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만들 때 어떤 외형 쪽에서 어떤 부분을 좀 중점 주고 하신 건가요?
온도 유지 때문에 안에 insulation들을 벽하고 천장하고 다 들어갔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안에 이제 보통 열원을 전기로 많이 쓰는데 저희들은 이제 펠렛 난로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펠렛 난로 자체가 철판으로 안에 돼 있기 때문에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온도가 고온 유지가 가능하고요. 그러니까 온도 조절도 그 열 구멍, 그 펠렛의 열량을 조절할 수 있는 구멍이 있으니까 충분히 그 온도 조절도 어느 정도까지는 가능합니다.
아까 말씀하신 insulation이라는 건 정확히 어떤 건가요?
단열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이게 들어간 건가요, 안쪽에?
예, 예.
어느 부분인가요? 지금 보시면?
외벽과 내벽 사이.
아, 두께. 두께 가운데 이제.
예, 가운데.
네.
예, 스터드라고 해서 여기 못 박힌 데 있죠?
네.
여기 이제 스터드가 들어가고, 여기에 이제 외벽이 들어가고, 안쪽에 내벽이 들어가면 요 사이에.
아,
그 사이에 이제 insulation이라고 해서 단열재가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그 두께가 어느 정도 되나요, 이게 지금?
여기에 두께가 100T라고 보시면 됩니다.
100T면은 한 10cm 정도.
예, 그러니까 그 2x4 나무 기준이면 90cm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면 9cm. 예, 9cm.
9cm 정도. 아, 그러면 이제 온도 유지에는 특별하게 문제가 없고.
예, 예. 그리고 여기 이제 천장까지도 다 들어갔기 때문에, 예, 천장 insulation 밑에 다 들어가, 저기 이제 징크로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도요.
천장이.
네.
예, 징크 밑에 이제, 예, 징크 밑에 insulation이 들어가서 이게 온도 유지가 굉장히 잘 되고 있습니다.
징크. 네. 자, 아까 이제 가격을 550만 원이라고 하셨는데,
네.
댓글들 보면 또 많은 분들이 있어요. <laughs> 저거 보면 내가 만들겠다 뭐 이런 분들도 있고 그런 분들도 있는데, 만약에 이걸 자작을 하겠다, 그럼 비용이 얼마 들어갈까요?
네네. 예, 예. 예. 예.
솔직히 말씀해 주신다면.
예, 자작을 하면, 나무값하고, 그 다음에 난로값은 이제 별도로 사셔야 되는데, 아마 난로 저렇게 조그만 거는 저희들이 최초로 만들어서 구하기 좀 힘드실 겁니다.
네. 네. 네.
근데 어쨌든 난로값하고, 저기 안에 나무값, 그다음 철, 저기 각파이프값 다 합해서 재료값만 딱 사줘 오면 약 한 250 정도에서 300 사이.
아, 250만 원을 가져가요. 재료값만.
예, 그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거래하는 업체가 있기 때문에 좀 싸게 사오는데, 일반인들 가면 단가가 좀 다르지 않습니까?
네. 네네.
업체랑. 그래서 보통 일반인들은 300 정도 보시면 됩니다.
300 정도의 재료값이 들어간다.
예, 예.
거기에 또 직접 만드시려면은 또 품값이죠, 나머지.
품값이죠. 예, 보통, 지인분 계시면 두 분이서 열심히 열심히 하시면 한 열흘이면 만드실 겁니다.
열흘이면.
예.
그래서 가격이 그러면 대략 사람 써서 하면, 아, 그래도 결국은 한 500 이상이 들어가는 거네요.
한 200 정도 들죠? 예, 예, 예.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주문하면 이 제품은 얼마나 걸리나요, 생산까지?
지금 저희들은 지금 맞춤으로 주문 제작을 가능한데요.
네.
지금 현재로서는 7일, 일하는 날로 5일.
5일 정도 주문하시면.
예, 그러니까 토요일 일 안 하는 거 빼고 실제로 일하는 날 기준으로 5일 정도 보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보시면 연통이 있습니다.
네.
이게 플랫 난로에서 나오는 연통이겠죠.
네, 맞습니다. 예.
네, 그래서 이렇게 마감이 돼서 들어와 있고, 저쪽으로 연기가 나가는 거겠죠.
예, 맞습니다.
네, 이런 방식이고요. 자, 외형은 사실 뭐 특별한 게 없습니다. 이게 사각형이고, 자, 이쪽에 보시면, 네, 여기 창문이 있어서 이제 밖을 내다볼 수 있는 건데, 자, 이 제품을 마당에 설치를 하게 되면은 이제 개인 사우나가 되는 거잖아요.
네, 네. 좀 심플하죠? 예. 예. 네, 맞습니다.
그래서 가족끼리 이용할 수 있는 사우나가 되는 거고, 또 창을 통해서 밖을 내다볼 수 있고.
예. 네.
그럼 이 유리 같은 경우 있잖아요.
네.
이 창은 그러면 특수 소재인가요?
아니요. 그게 원래 강화유리를 쓰려고 그랬는데 강화유리가 열에 좀 취약하더라고요.
네.
알아보니까. 그래서 강화유리를 쓰면 이게 안에 온도가 고온일 경우에는 갈라진다고 돼 있어요. 그래서 그냥 일반 유리를 썼고요.
네.
요거는 같은 가격에 원하시는 창으로도 바꿔 가능합니다. 원래 알루미늄 샤시 창 있죠?
네.
예, 그거 정도는 교환은 원하시는 대로 해드릴 수 있고요. siding도 이제 나무 siding이 싫다 그러시면 징크를 이제 저후에서 예, 징크로 또 만들어 드립니다.
요 방식으로 마감을 할 수 있다.
예, 예.
아, 지금 보시면 여기 이제 피스 박힌 자국이 사실 보기 좀 안 좋거든요.
예, 예.
이런 건 어떻게 좀 해결 방안이, 그럼 징크라면 되는 건가요?
징크를 해도 되고요.
네.
지금 이건 이제 샘플 제작하면서 이제 만들었는데, 예, 타카를 치면 이게 이제 없어지죠.
네. 타카로 치면은.
예, 타카를 치면 이런 이게 색깔이 있는데 타카가 들어가니까 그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외형에 들어간 이 목재는 어떤 목재죠?
이거는 나무 siding인데 방부목입니다.
방부목으로.
네.
요게 그러면 이제 지금 물에 젖어 있거든요. 비가 와서 물에 젖고 마르고 반복하다 보면은 어떤 휘어짐이나 어떤 변형 같은 건 안 생기나요?
네네, 맞습니다. 변형 같은 게 오래되면 물론 어떤 나무든 다 생기는데, 그래서 여기다 이제 오일 스텐을 칠해가지고 이제 판매를 하게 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랑 오일 스텐을 투명한 거를 다 발라서 저기 하게 됩니다.
아, 오일스텐까지.
그리고 오일 스텐은 이제 햇볕하고 물하고에 이제 약하기 때문에, 강하기 때문에 뭐 2, 3년 쓰고 어떤 것도 마찬가지지만 집에 데크를 설치하지 않습니까?
요건 강하기 때문에. 네네.
데크도 2, 3년에 한 번씩은 칠을 해줘야지만 오래 가듯이 얘도 같은 거고요. 그다음에 징크를 쓰게 되면 이제 그런 관리 비용은 좀 적게 들죠.
지금 여기 오일스텐이 들어가 있는 건가요?
아니요, 지금은 샘플 예, 안 들어있습니다.
샘플이라서 안 들어가 있는 거고요. 자, 이쪽으로 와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외형을 간단하게 사각형의 일반 사우나입니다.
예, 네.
자, 하부를 좀 보면은 지금 바퀴가 달려 있어요.
처음에 바퀴가 저기에 충분히 견딜 줄 알고 했는데 해보니까 이 무게가 워낙 나가서 지금은 이제 지게차로 이제 요 안에서 제작을 해서 다시 이제 들고 나왔거든요.
네. 네. 아. 네.
그래서 이제 바퀴를 지금 저 밑에 있는 것보다 더 큰 걸로 달면 이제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 집에 안착할 때는 바퀴 밑 말고 옆에다가 받침대를 대고 바퀴 위로 띄우게끔 이렇게 안착을 할 거니까, 근데 간단하게 이동한 거는 이제 바퀴가 필요한데 그것도 이제 옵션이니까 원하시는 대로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사우나 같은 경우는 난로 필렛 방식이라서 전기 장치가 안 들어가는 거잖아요.
예. 안 들어갑니다. 예.
그냥 이 상태로 이동할 수도 있고 밀어서 이동할 수도 있고, 네.
예. 예, 거기 바퀴가 큰 거 하면 이제 성인 2명에서 충분히 밀 수 있는, 예.
마당에 설치할 수도 있고 그냥 밀어서 딴 데 이동할 수도 있고, 그리고 요걸 집에서 쓰다가 다른 장소로 옮기려면 지게차가 들어서 그냥 트럭에 싣고 옮기면 되는 건가요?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네, 그런 또 장점이 있네요.
예, 예.
자,
그래서 지금 요거는 샘플이라서 이제 안에 전기를 제가 넣긴 했는데, 전기 자체를 이 전기를 빼고, 그 다음에 건전지 쓰는 전기가 있습니다.
네, 네, 네네.
예, 그거를 달면 안에서 전기를 이제 쓸 수가 있는 상황이죠. 이제 펠렛은 전기가 필요 없습니다.
아, 그렇죠, 난로니까.
예, 예.
자, 한번 그러면 실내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이게 실내인데, 자, 여기는 지금 샤워실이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요거는 좀 나중에 나오면서 설명해 드리고요.
예, 나오면서, 예.
사우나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지금 난로 켜놓으셨는데, 자, 오, 자, 여기가 와, 오우, 카메라 이거 스키 찼을 것 같아. 들어가 볼게요.
지금 65도로 정도로 가리키는데,
자, 지금 온도가 65도. 예, 65도, 64도.
예, 64도, 예, 64도 정도 옆에서 보셔서 그런데 64도 정도 나오시는데, 이게 계속 틀어놓고 있으면 70도까지 올라갑니다.
네.
여기에.
아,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70도까지 올라가고요.
예.
네.
그래서 여기 내는 이게 그 편백나무, 그 일본말로 히노키라고 그러는데, 예, 편백 히노키 나무인데, 이 히노키 나무가 이제 힐링에 좋고 건강에 좋은 나무로 돼 있고요.
편백이죠, 편백. 네.
그래서 원적외선에 나오는 이 맥반석을 이제 같이 해놨고요. 그래서 몇 반석에서 이제 원적외선이 나오니까 사람 건강에도 좋고. 그래서 지금 밑 바닥을 보시면 바닥 난방을 안 해도 따뜻하죠.
네, 바닥이.
한번 일로 가까이 안 와보세요.
오, 굉장히 뜨거운데.
굉장히 뜨겁죠. 예, 그러니까 이게 바닥 난방을 안 해도 전체가 뜨거우니까 특별히 난방할 필요가 없는 상황입니다.
네. 자, 보면 되게 심플합니다. 난로 하나 설치해놓고,
예.
배관 쪽으로 연기 빼는 거 배관 하나 해놓고, 그냥 통으로 된 그냥 사우나 통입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그 편백나무 마감돼 있고요.
예.
아까 말씀하신 벽 두께 10T 쪽, 여기에 이제 아까 말한 그런
네. 90cm, 9cm니까 9T.
9T 정도의 두께로 돼 있고, 단열재 들어가서 돼 있고, 그리고 올 편백나무 마감입니다.
예. 예. 네, 맞습니다.
자, 요거는 지금 전기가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아, 네.
예, 요건 전기를 일부러 이제 샘플이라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한 거고요.
네.
지금 이제 주문 제작할 때 전기가 필요 없다 하신 분은 이걸 빼도 되고요. 이쪽에 콘센트가 지금 따로 달려 있습니다. 원래.
예. 이것도, 필요 없으면 제거하면 되고, 요 전두 배터리로 또 할 수 있게끔도.
필요 없으면 얘는 제거하면 되고요. 예, 배터리 등으로도 교체가 가능하니까, 저희들은 이제 웬만한 거는 이제 직접 만드니까 만들어진 제품이 아니라서 원하시는 대로 지금 마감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지금 너무 뜨거운데요? <laughs> 지금 계속 온도가 올라가, 이게 몇 도까지 올라가나요?
70도까지 올라갑니다.
아, 70도까지.
예.
지금 대표님 땀 흘리기 시작하셨는데 저도 엄청 덥거든요.
예.
요거 한번 물 한번 이게 습식으로 하게 되면은 물을 뿌리면 되죠.
예.
자, 지금 물 한번 뿌려볼게요. 어떤 식으로 하는지. 자, 이렇게 해서 몇 번 해서 이제 습기가 나와서 습식으로도 가능한.
예. 이제 물을 보통 요 2리터짜리 하나가 다 들어갑니다.
네.
그러면 이제 여기 전체 습도가 확 올라가게 되죠.
아, 요거 지금 너무 더운데 문은 잠깐 열어놓고 하면 안 될까요?
예, 예.
아, 근데 이 지금 문은 또 너무 사우나네 진짜. 이 문은 또 철문이에요 그냥.
예, 철문입니다. 이게 야외에 있기 때문에 일반 목재문이나 이런 것들은 문은 특히 이제 twisting이 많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요? 요거 문은 또 변경할 수 있나요?
예. 예, 그것도 이제 원하시는 대로 가능한데,
왜냐면 다 나무인데 문만 또 철문이라서 약간 좀.
예. 예, 그거 안 그래도 처음에 고민을 했는데, 근데 어쨌든 야외에 있으면서 문 자체가 틀어지면 제일 짜증나잖아요.
네.
사실 다른 데 틀어져도 그냥 쓸 수 있지만 문이 틀어지면 좀 골치가 아프잖아요. 그래서 문은 이 철문으로 했습니다.
아, 그래서 철문으로 간단하게. 네. 사우나 본연의 기능. <laughs> 자, 그럼 여기 필렛이 들어가는 입구가 이쪽인가요?
예, 여기가 펠렛 들어가는 데입니다.
그건 안 뜨거워요?
조금 뜨거운데
아,
지금 여기 지금 가득 채운 게 지금 1시에 채웠으니까 지금 몇 시죠?
지금은 한 3시쯤 됐습니다.
예, 한 2시간 탔는데 이 정도 들어갔거든요.
아, 얼마 안 들어가네요.
예, 얼마 안 들어갑니다.
아, 이 정도까지 사우나 온도가 올라가고, 난로가 있어서.
예, 그래서 펠렛 이 한 박스가 보통 이제 8,000원 정도 합니다.
네.
10kg 정도 될 거예요. 근데 그거 하나 사면 뭐 한 두 달, 세 달은 써도 전혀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체 모습을 보면 요 정사각형 거의 모양이에요. 사이즈는 여기 한 들어오면 가족 한 4가족은 충분히, 4인 가족은 사우나를 할 수 있는, 네, 이렇게 공간이 나오고, 필름 난로가 있어서 혹시 이제 아이들은 주의해야 되겠어요.
이 정도 사이즈니까.
아이들이 사우나 하는 건 좀 위험할 수 있지만, 네.
이거 망을, 아이들은 지금 망을 따로 제작을 해서, 뭐 있든 없든 저는 이제 망을 이제 나무로 짜든 철로 하든 이렇게 망을 하나 해드리는 건 서비스로 갑니다.
네. 네. 아, 서비스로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어떤 분들은 의자가 필요하시면 의자는 원목 의자를 이제 짜서 드리는데, 그거는 이제 별도 비용으로 저렴하게 한 5만 원, 10만 원 정도 받고 두 개 정도를 이렇게 설치, 세 개 정도를 이동할 수 있도록 설치도 가능합니다.
네. 네. 아, 제가 지금 땀 흘리는 거 보이시나요? <laughs> 지금 문을 열어놨는데도 너무 열기가 강해갖고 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밖에 좀 습하긴 한데, 아, 정말. 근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회사가 아직 정식으로 사업자를 낸 회사는 아니에요. 그리고 대표님이 열정으로 만드신 건데, 소비자분께서 정말 잘 판단하셔서 이 정도면 괜찮다 싶으시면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저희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비용을 받고 하는 광고가 아닙니다. 네, 제가 소개해 드리는 거고요. 네, 언제든지 어떤 업체든 제품만 좋으면 연락 주시면 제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맞죠, 대표님?
예, 맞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사우나, 이거 사우나 모델명도 아직 없죠, 그러면?
아직도 없습니다. 그러니까는 제가 이제 사업을 원래는 이쪽이 아니고 IT 쪽으로 사업을 하다가, 예, 컴퓨터 쪽에 일을 한 30년 했었습니다.
IT요? 아, 예. 아, 네.
그러다 이제 다 때려치우고 이제 이쪽으로 와서 워낙 목공일을 좋아해가지고 이것저것 하다가 이제 이거를 코로나 때문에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되게 간단합니다. 복잡할 건 없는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원가가 개인이 그냥 자작하려고 해도 재료비만 300 정도 들어간다.
예, 심플한 거, 예. 네.
그리고 만들려고 하면은 그래도 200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 자기 판매가가 550만 원 부가세 포함해서 그렇기 때문에 직접 만드시는 것보다 필요하신 분들은 주문해서 만드는 게 일주일 정도 걸린다 그랬죠, 제작이?
200 정도 들어가죠. 예. 네, 일주일 정도 걸립니다.
예, 그래서 연락처를 제가 남겨드릴 테니, 그리고 저희 캠핑제국 사이트에 올려주시면 또 보고 많이 연락드릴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돼서 돼 있고, 요거 말고 대표님 또 농막도 제작하신 게 있다고 했습니다.
네, 농막도 제가 이제 예를 하게 되면 이제 사우나를 하고 난 뒤에는 샤워를 하는 게 필수적인데 집에 들어가서 샤워하기 귀찮은 분들을 위해서 별도로 샤워 시설을 만들어 놨습니다.
네.
그래서 샤워 시설 한번 보시고 다음 편에는 이제 농막을 한번, 네, 제가 직접 친구를 위해서 만든 거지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농막을. 네. 알겠습니다. 자, 아까 저희가 나오시죠? 아까 저희가 들어오면서 봤던 샤워 시설. 네, 사우나를 하고 나와서 바로 이제 샤워를 하길 때 필요한 사우나가 바로 그 샤워실 옆에 있습니다. 자, 요건데, 아, 이것도 편백나무로 다 하셨네요.
네, 다 편백입니다. 편백이 물에 강하기 때문에 다른 나무를 쓰면 문제가 되고, 예.
아, 이렇게. 자, 요거는 얼마에 파세요?
요거는 부가세 포함 275만 원입니다.
오, 저기 반값이네요. 사우나의 반값인데요?
예, 예.
근데 원래 그 샤워장 자체에 그 비용이 많이 들어갑니다. 어떤 걸 하더라도 이건 배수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그 타일도 붙여야 되고, 그래서 하여튼 아기자기하게 들어간 게 많아서 어쩔 수 없이 이거는 좀 더 싸게 하고 싶었는데 이제 방법이 없었습니다.
이것도 결국은 소비자 분이 자작하시겠다고 하면은 또 그 비용 들어가겠죠?
그 비용 들어가죠.
그렇죠.
그러니까 소비자님이 예를 들어서 철 작업, 하수 작업, 배수 작업, 전기 작업 다 할 줄 아신다면 원가만 들어가지만, 아니면 사람을 사서 했어야 되는데 인건비가 만만치 않죠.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더 들어갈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그러면 사우나와 요 샤워 시설까지 두 개를 같이 구매하겠다.
예.
그럼 할인 들어갑니까?
예, 할인 들어갑니다.
<laughs> 얼마나 들어갑니까? 미처 생각 못 하셨죠, 그거는.
예, 미처 생각 못 했는데 어쨌든 한꺼번에 구매하실 경우에는 한 50만 원 깎아드려야겠죠.
<laughs>
예.
50만 원 할인. 네, 바로 들어갔습니다.
예.
50만 원 할인. 그래서 캠핑제국 보고 오셨다고 하면, 네.
그게 지금 이 가격이고요. 지금 이게 소비자 가격이 600입니다, 현재.
아, 그래요?
예. 현재 캠핑 제국 때문에 제가 가격을 낮춘 거고요. 지금 지인들이나 누구하고 다 선전을 지금 600으로 이야기를 해놨고, 이것도 600.
사우나 원래 600, 사우나가 원래 600인데 50만 원 할인 들어가서 550인 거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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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00도 부가세 별도 600이에요.
아, 원래는 그렇죠.
그럼 660이죠. 그리고 얘는 330인데 부가세 포함 다운시킨 거고요.
네. 네. 네, 270으로.
예, 275로.
캠핑제국 때문에 해주신 거예요.
예, 맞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다른 데서는 지금 여기, 아직 한 번도 그 가격 이하로 이야기해 본 적이 없습니다.
네. 자, 그러면 캠핑제국 보고 왔다고 반드시 얘기를 하거나 캠핑제국 사이트 통해서 그 구매 상담 요청 들어오거나.
예, 반드시 이야기, 예. 아니면 저 대표님 이름을 대시든지.
제 이름은 잘 모르실 거예요.
<laughs> 아, 그래서요.
제 이름 공개한 적이 별로 없어서, 예.
예.
아, 물론 저 사이트 맨 밑에 보면 제 이름이 나와 있긴 한데, 캠핑 제국으로 많이 알려져 있으니까.
예. 예, 캠핑 제국에서 오면 지금 말씀드린 가격을 그대로 하겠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소개를 해드렸고, 하여튼 뭐 대표님 열정으로 하신 거니까 이런 소비자들에게 정말 좋은 제품을 신뢰성 있게 잘만 납품해 주시면, 예, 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다음 편에 직접 만드신 농막을 한번 또 보러 가볼까요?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